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직업상담사 2급 2019년 1회 3과목 직업정보론 해설 강의 시작합니다. 41번 대분류와 직능 수준과의 관계로 틀린 것은 했는데, 관리자와 전문가는 제4 직능 수준 또는 제3 직능 수준이 필요하다고 했었고, 나머지는 거의가 제2 직능 수준을 필요로 해요. 단지 군인은 제1 직능 수준이 아니라 예전에는 직능 수준과 관계없다고 무관하다고 했는데 지금은 제2 직능 수준 이상이 필요하다. 제2 직능 수준 이상이 필요하다. 이렇게 나와 있고, 단순 노무자는 제1 직능 수준이 필요하다. 단순 노무자는 제1 직능 수준이 필요하다. 이렇게만 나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관리자나 전문가는 제4 직능 수준 혹은 제3 직능 수준이고 나머지는 다 제2 직능 수준이에요. 단지 군인은 제2 직능 수준 이상을 필요로 하고 단순 노무자는 제1 직능 수준을 필요로 한다. 그래서 틀린 것은 4번이 틀렸네요. 42번 포괄적 업무에 대한 직업분류 원칙 나와 있어요. 포괄적 업무에 대한 직업분류 원칙은 포주, 최생 이렇게 했었어요. 포주, 최생, 주된 직무 우선의 원칙, 최상급 직능 수준 우선의 원칙, 생산 업무 우선의 원칙. 그래서 이것이 2020년도 주관식에 3개 쓰고 설명하시오 6점짜리로 출제되어진 바 있다고 했었고요. 직업분류 원칙 일반 원칙은 포괄성의 원칙과 배타성의 원칙이 있다라는 거 했었었고, 그 다음에 다수 취업 종사자의 분류 원칙은 원래 의미는 한 사람이 전혀 상관성이 없는 두 개 이상의 직업을 갖고 있을 때 이게 다수 취업 종사자예요. 이 다수 취업 종사자의 분류 원칙은 이렇게 했었다. 다취수조 취수조해서 취업시간 우선의 원칙, 다수 취업 종사자의 분류자는 취업시간 우선의 원칙, 수입 우선의 원칙, 조사 시 최근의 직업원칙. 그래서 4번이 포괄적 업무에 대한 직업 분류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다. 43번 한국 표준 산업 분류의 적용 원칙으로 틀린 것은 여러 차례 했었어요. 적용 원칙 어떻게 외웠었냐? 생복산수공이다 이렇게 외웠어요. 생복산수공이다 이렇게 외웠다. 그래서 생산 단위는 산출물뿐만 아니라 투입물과 생산공정 등을 함께 고려하여 그들의 활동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하는 항목에 분류해야 한다. 이렇게 했고, 복은 복합적인 활동 단위는 우선적으로 최상급 분류 단계, 즉 대분류 단계를 먼저 결정한 후 순차적으로 중, 소, 세, 세세 분류 단계를 결정해야 한다. 이렇게 했었고, 산업활동이 결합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활동 단위의 주된 활동에 따라 분류해야 하고, 수수료 또는 계약에 의해 활동을 수행하는 단위는 동일한 산업활동을 자기 계정과 자기 책임하에서 생산하는 단위와 같은 항목에 분류해야 한다. 3번 이렇게 했었고, 4번에 공식적 생산물과 비공식적 생산물, 합법적 생산물과 불법적 생산물들을 달리 분류하지 않는다. 달리 분류해야 한다가 아니라 달리 분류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게 이번에 답으로 나와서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44번. 다음은 무엇에 관한 정의인가? 유사한 성질을 갖는 산업활동에 주로 종사하는 생산 단위의 집합이다. 유사한 성질을 갖는 산업활동에 주로 종사하는 생산 단위의 집합. 이것이 곧 바로 산업이죠. 산업. 그래서 주관식에 나왔었어요. 주관식 4점짜리에 산업과 산업활동에 대해서 쓰시오 라는 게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산업에 대한 의미를 확실하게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1번의 직업은 직무들의 집합이 직업이에요. 그렇게만 일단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45번. 실기 능력이 중요해서 필기시험이 면제되는 기능사 종목이 아닌 것은 했는데, 이 얘기는 뭐예요? 필기시험이 면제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는 필기와 실기를 같이 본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진기능사 시험은 필기와 실기를 같이 본다. 그래서 필기 실기를 같이 보는 거 했었죠? 미사 볼 때 배 아파 뭐 먹고 봐, 정로환 먹고 봐, 정로환 미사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정보처리기능사, 로드운전기능사, 한복기능사, 미용사, 사진기능사. 그래서 정로환 미사. 정답은 그래서 4번 이렇게 딱 나오죠. 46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직업훈련 지원제도가 뭐냐 했는데, 훈련 인프라 부족으로 인해서 자체적으로 직업훈련을 실시하는 중소기업들을 위해 대기업 등이 자체 보유한 우수 훈련 인프라를 활용해서 중소기업 지원하는 그런 제도란 말이에요. 딱 봐도 1번이 답이겠죠. 그래서 국가인적자원 개발 컨소시엄 이렇게 해서 1번 정답이에요. 47번. 국가기술자격 기사 등급의 응시 자격으로 틀린 거 기사, 기사예요. 기사면 4년제 생각하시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1번에 응시하려는 종목의 동일 및 유사 직무 분야에서 4년 이상 맞겠죠? 2번에 직무 분야 기사 수준 기술훈련과정 이수자 또는 그 이수 예정자 맞겠죠? 이거는. 3번에 3번도 맞는 내용이고, 4번 기능사 자격을 취득한 후, 자, 기능사 후에 산업기사가 있고 산업기사 후에 기사가 있는 거예요. 그럼 산업기사는 기사는 4년제, 정규 4년제 정도 보시면 되고, 산업기사는 2, 3년 전문대 보면 되니까 산업기사 자격증을 갖고 있으면 취득한 후에 동일 유사 직무에서 1년 하면 되겠죠. 그럼 기능사는요? 기능사는 3년 이상 실무에 종사해야 돼요. 왜냐하면 기능사 자격증을 따고 1년 후에 산업기사를 볼 수 있는 것이니까 기능사 자격은 3년 이상 따고, 기능사 자격 따고 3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사람, 이렇게 외워두시면 외우기가 좀 쉬울 거예요. 48번. 구인 구직 통계가 다음과 같을 때 구인 배수를 구하시오 했는데, 신규 구인 인원, 신규 구직 건수, 취업, 이거 좀 잘못했는데 취업 건수예요. 취업 건수 이렇게 돼 있다. 이랬을 때 구인 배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구인 배수는 신규 구직 건수, 신규 구직 건수, 신규 구직 건수 분의 신규 구직 건수 분의 신규 구인 인원이에요. 신규 구인 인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신규 구직 건수가 32만 4천, 32만 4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신규 구인 인원이 21만, 21만이니까 요거 계산 전자계산기 지참하고 갈 수 있으니까 딱딱 두드리면 0.65 정도 나오겠죠. 49번 통계 단위는 생산활동 장소의 동질성에 따라 다음과 같이 구분된다. 가로 안에 알맞은 거 했는데 우리 이렇게 외웠었죠. 일단 하나 이상의 장소, 하나 이상의 산업활동, 단일 산업활동. 여기 하나 이상의 장소, 단일 장소 가니까 하나 이상 산업활동, 단일 산업활동, 이거는 뭐 저절로 외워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기업 집단 단위 또는 여기는 기업체 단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활동 유형 단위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단일 장소일 경우에는 지역 단위 그리고 사업체 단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 이거 어떻게 외웠어요? 이렇게 외우면 되죠. 그래서 하기활이라고 외웠었어요. 하나 이상의 장소에서 기업 집단 단위, 기업체 단위, 그리고 활동 유형 단위 이렇게 했었고, 얘도 외워주면 단일 장소, 하나 이상의 산업활동, 지역 단위, 그 다음에 사업체 단위, 하기활, 단지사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로 안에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냐? 활동 유형 단위다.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데 딱 요거 하기활 세로로 외워주세요. 하기활 단지사 이렇게 하면 끝난다. 50번 기업 형태별 검색에 해당하지 않는 거 여러 차례 했었죠. 이거 대강 외뱅가, 대강 외뱅가. 왜 이렇게 외우냐라는 거는 자기 편할 대로 외우는 거예요. 자기 편할 대로 외우는 것인데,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아는 동생 중에 대강이라는 애가 있어갖고 이렇게 외웠죠. 그냥 대강이가 에벤냐 해서 대강 외벤가 공코일청 이렇게 외우는 거죠.
대기업, 강소기업, 외국계 기업, 벤처기업, 가족 친화 인증기업, 공무원, 공기업, 공공기관, 그 다음에 코스피, 코스닥, 일학습 병행기업, 청년 친화 강소기업, 대강 외뱅가 공코일청, 이렇게 하면 답이 딱 3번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외운다. 자기가 맞춤해서 주변에 아는 친구 이름 통해서 외우든 편한 대로 만들어서 외워 놓으셔야지만 잊어버리지 않아요. 51번. 학과 정보 중 공학 계열에 해당하는 학과가 아닌 거는 했는데, 지금 여기는 약간 미스프린트가 있는데 안경광학과예요. 이 안경광학과도 공학 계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학 계열에 해당하는 학과가 아닌 거는 자연계열 생명과학과예요. 그렇다고 해서 공학자라는 말이 붙었다고 해서 다 공학 계열이냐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생명공학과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공학계열 아니에요. 또 유전공학과, 공학과 아니에요. 의생명공학과 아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알아두시고 눈에 익혀두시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51번 국가기술자격 서비스 분야 종목 중 응시 자격에 제한이 없는 것으로만 짝지어진 거, 대부분이 응시 자격이 없어요. 제한이 없는데 제한이 있는 게 있어요. 그거 두 개만 한번 알아두시죠. 임상심리사는 자격 제한 있다. 국제의료관광 코디네이터 자격 제한 있다. 벌써 있을 것 같잖아요. 의료 쪽으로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얘네들 제외하면 2번이 정답이겠네요. 53번 설문지를 사용한 조사를 통해 직업정보를 수집하고자 한다. 질문지 문항 작성 방법에 대한 설명 틀린 것. 이건 뭐 여러 차례 나왔던 것이죠. 상식이에요. 공부 안 해도 맞춰요. 객관식 문항에 응답하면 상호 배타적이어야 한다고 했었죠. 1, 2, 3, 4, 5번 나와 있는 게 배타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1번에 뭐 아주 좋다 나와 있는데 2번이 매우 좋다 똑같은 게 나와 있으면 안 되잖아. 배타적이어야 돼. 응답하기 쉬운 문항일수록 설문지니까 앞에 배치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신뢰도 측정을 위해 짝으로 된 문항들은요, 함께 배치하는 게 아니라 떨어뜨려서 배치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신뢰도 측정을 위해서 붙여놓지 말고 띄워놓는 거죠. 이중질문과 유도질문 피해야 되겠죠. 54번 청년 내일 배움공제 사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나머지 1번, 2번, 4번 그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3번은 순서 바뀌어 있어요. 뭐냐면 참여 신청을 하고 운영기간 승인 완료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운영기간의 승인이 완료된 후 중소기업진흥공단이 지금 바뀌었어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으로 바뀌었는데 운영기간의 승인이 완료된 후 여기에 신청하는 거예요. 운영기간이 승인 완료된 후에 중소벤처기업 청약 신청이 이루어진다. 참여 신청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3번이 틀렸어요. 55번. 다음 가로에 알맞은 것은 이것도 역시 시대가 좀 뒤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이제는 바뀌어야죠. 문제가 최저시급 문제가 나오려면 문제가 이렇게 나와야죠. 2021년 적용 최저임금 대비는 전년 대비 약 1.5% 상승한 시급 8,720원이다. 이렇게 해야 돼요. 참고로 2020년에 최저시급은 8,590원이었다. 그래서 1.5% 오른 8,720원이 된 거예요. 장난하나? 장난이야, 장난. 아무튼 8,720원. 여기선 답이 없겠죠? 당연히. 56번. 직업정보를 전달하는 유형별 특징에 관한 다음 표의 괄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것도 상식이죠. 인쇄물은 비용은 저렴하죠. 인쇄물. 학습자 참여도는 인쇄물 수동적이죠. 접근성은 용이하고, 시청각 자료는 벌써 비용이 벌써 비싸겠죠. 고네요. 역시 학습자 참여도 뭐 듣는 거니까 수동적이고 접근성은 제한적이겠죠. 아무래도 직업 경험은 비용은 고고, 그리고 참여자의 참여도가 적극적이어야 되겠죠. 접근성은 역시 제 아무나 저기 하는 건 아니잖아요. 제한적이다. 이렇게 보신다면 지금 수동, 고, 제한, 수동, 고, 제한 1번이 정답으로 나오겠네요. 57번 공공직업정보의 일반적인 특징, 공공직업정보 나라에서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많이 했던 거예요. 보시면 기역번 필요한 시기에 최대한 한시적이다. 요거는 민간이잖아요. 한시적. 요거는 민간 직업정보. 니은번 특정 분야 대상에 국한하지 않고 전체 산업. 아, 그래요. 나라에서 하는 거죠. 니은은 맞았네요. 디귿번 특정 시기에 국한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그렇죠. 이것도 나라에서 하는 거죠. 이렇게 디귿 맞고요. 관련 직업 정보가 비교 활용이 용이하겠죠. 전체 산업에 대해서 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리을 4번 정답이겠네요. 58번 워크넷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나머지 1번, 2번, 3번 이렇게 외워두시고 한번 쭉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벌써 3번하고 4번하고 딱 배치가 돼요. 왜냐하면 3번에 워크넷은 구인구직 관련 서비스 외에 직업 및 진로 정보도 제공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직업 및 진로 정보도. 근데 4번은 워크넷은 구인구직 정보만 제공한다 했으니까 구인구직 외에도 직업 및 진로 정보도 제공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틀렸네요. 4번이. 59번 해당 직업의 직무 수행에 필요한 일반적인 정규교육 수준이다. 부가직업 정보에 있는 거죠. 정육숙직 작작작의 정규교육 수준이다. 정규교육 수준은 총 6단계로 나눠지는데 일반적인 우리 학제하고 똑같아요. 1단계는 뭐예요? 초졸이죠. 초졸. 초등학교 졸업. 2단계는 중졸이지 뭐. 3단계는 고졸. 4단계는 전문대. 5단계는 일반 4년제겠죠. 4년제 대학, 4년제 대졸. 6단계는 뭐야? 대학원이겠지 뭐. 그냥 외울 필요도 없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거 이렇게 대학원 이상 나온 사람들 이렇게 6단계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쉽게 나오죠. 고졸이니까 수준 3, 대졸 정도니까 수준 5 해서 2번 정답이 나오는데, 정규교육에 대해서는 이렇게도 나오지만 이 말이 중요해요. 정규교육은 직무를 수행하는데 필요한 일반적인 정규교육 수준을 의미하는 거예요. 정규교육이란 직무를 수행하는데 필요한 일반적인 정규교육 수준을 의미하는 것이지 평균 학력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다. 정규교육이 평균 학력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절대 평균 학력 아니에요. 직무를 수행하는데 필요한 정규교육 수준 정도지 평균 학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60번. 한국직업전망 직업별 정보 구성체계에 해당하지 않는 거. 이런 건 참 갑갑하죠. 직업별 정보 구성체계는요, 이렇게 나눠져요. 첫 번째는 뭐로 나눠지냐면 일반 직업정보야. 일반 직업정보 이렇게 나눠져요. 일반 직업정보, 일반 직업정보. 일반 직업정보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느냐면, 뭐 대표 직업명이 뭐냐, 하는 일이 뭐냐, 성별, 연령별, 뭐 학력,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되는 길, 적성 및 흥미, 경력 개발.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냥 봐두시죠. 대표 직업명, 하는 일, 근무 환경, 뭐 성별, 연령별, 학력, 분포 이런 거. 그 다음에 되는 길, 그 다음에 적성 및 흥미, 경력 개발. 그래서 대하근성 대적경, 대표 직업, 하는 일, 근무 환경, 성별, 연령별 학력, 되는 길, 적성 및 흥미, 경력 개발, 대하근성 대적경 이렇게 한번 눈으로 익혀두세요. 뭐 이런 거는 그냥 틀리라고 내는 문제인데 그냥 한 문제도 아깝다 하면 이런 식으로도 외워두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일자리 전망이요. 일자리 전망. 일자리 전망은 고용 전망에 대한 거야. 일자리 전망은 말 그대로 고용 전망. 일자리 전망은 고용 전망에 대한 요인과 결과, 요인 및 결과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부가직업정보야. 부가직업정보. 부가직업정보는 부가직업정보. 이 부가직업정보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관련 직업 이렇게 있고요. 분류 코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관련 정보처 이렇게 돼 있어요. 관련 직업, 분류 코드, 관련 정보처 이런 것들이 돼 있단 말이죠. 이런 거는 그냥 뭐 틀리라고 내는 문제인데 이런 것까지도 나와 있으니까 우린 틀리지 않겠다 하면 답은 딱 3번으로 나오겠죠? 강의 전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